안녕하세요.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커튼 레일과 커튼 원단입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동대문 종합시장 버스 정류장 앞이죠. 지금 버스를 기다리면서 너무 기쁜 마음에 영상 올려봅니다. 커튼 레일을 사러 종합시장에 들렀다가 어, 정말 운이 좋게도 짜투리 원단 한 묶음을 어, 연두색으로, 정말 환한 연두색으로 어, 열 마를 공짜로 얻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? <laughs> 이야기하자면 어, 시장에 들르기 전에 어, 도로변 트럭에서 음, 홍옥 사과를 열 개를 사게 되었습니다. 새콤달콤한 홍옥은 지금이 아니면 먹을 수가 없는 과일이에요. 너무 빨갛게 익은 홍옥은 한 입만 딱 물어도 단물과 아주 새콤한 그 육즙이, 과즙이 팡팡 터지는 과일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레일을 사면서 제가 홍옥을 사게 되었으며 그 주인 사장님께 부부간에 같이 계셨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드리면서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했던 것이 인연이 되어서 이렇게 커튼 천까지 얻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정말 말을 잘하면은 정말 청량비수를 갚는다는 거 정말 맞는 말이네요. 전 참 이런 경우가 더러 있어요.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죠? 여러분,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여러분께서 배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밀어주시는 그 응원으로 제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하루도 기쁘고 좋은, 좋은 날, 즐겁고 명랑한 날. 감사합니다.